이번 시간에는 홈택스에서 매출 매입 자료를 수집하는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홈택스에서 납세자의 자료를 수집하고 조회하기 위해서는 우선 납세자의 수임 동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납세자의 홈택스 수임 동의를 받는 절차에 대해서 먼저 보겠는데요. 우선 세무대리인이 수임 납세자를 홈택스에 등록합니다. 그리고 나서 납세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데 등록하는 절차를 볼게요. 세무대리인이 국세청 홈택스에 로그인해서 세무대리인이라는 메뉴에서 등록을 하는데, 등록하는 메뉴가 기장대리 등록과 신고대리 등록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고대리 등록을 하게 되면 일정 기간 후에는 자동으로 수임 해지가 되기 때문에 계속 신고를 해줄 사업자라고 하면 기장대리 등록을 하는 것이 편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장대리 등록을 선택을 하고 이런 등록 화면이 나오면 어, 우선 유형 구분에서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비사업자를 구분하는데요. 뭐 개인사업자는 개인, 법인사업자는 법인을 선택하고 비사업자는 주민번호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인적용역 사업자들 삼 점 삼 퍼센트 받는 사업자들 소득세 신고할 때 비사업자로 등록해서 여러 가지 홈택스 자료를 조회한다든지 할 때 비사업자로 등록을 하고요. 개인사업자랑 법인사업자는 각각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부분을 입력을 하고 일단 수임 일자를 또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 수임 일자는 미래로는 갈 수 없고 오늘 날짜나 과거 날짜로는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납세자가 과거에 다른 세무대리인이 수임이 되어 있다가 그쪽을 해지하고 우리 쪽으로 옮기는 경우다라고 하면 기존의 세무대리인이 해지를 먼저 해 주어야 내가 수임을 할 수 있고요. 그 해지 일자 이후, 다음 날 이후에 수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수임을 내가 새로 하겠다라고 하면 해지를 하는 세무대리인은 어제 이전의 날짜로 요 해지 일자를 해서 해지를 해 주어야 합니다. 수임 일자를 등록을 하고 그 밑에는 정보 제공 범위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타 소득 포함과 해당 사업장 중에 선택을 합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무조건 해당 사업장으로 선택이 되고요. 개인의 경우에는 둘 중에 선택을 하는데 타소득 포함으로 선택을 하면 이 개인의 해당 사업자 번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뿐만 아니라 주민번호로 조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항목들도 같이 조회하고 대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자에 대해서 부가세 신고뿐만 아니라 소득세 신고까지 다 같이 해줄 거다라고 하면 타소득 포함을 선택하고요. 그런데 만일 어떤 사업자가 사업자 번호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자 번호를 다 수임 등록을 해야만 그 사업자에 대한 전자세금 계산서 등을 뭐 조회하고 스크래핑 할 수 있는데 두 개의 사업자에 대해서 모두 타소득 포함으로 할 수는 없고요. 그런 경우에는 하나의 사업자 번호에 대해서는 타소득 포함으로 수임 등록을 하고 나머지 사업자 번호에 대해서는 해당 사업장을 선택해서 어, 수임 등록을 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하고 나면 거래처에서 수임 동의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고객이 홈택스에서 수임 동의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어디에 가서 수임 동의를 해주세요 라고 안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고객이 자기의 홈택스에 인증서로 로그인을 해서 조회 발급 메뉴에 제일 오른쪽 위에 세무대리 정보에서 나의 세무대리 수임 동의를 클릭하면 어, 등록된 세무대리인이 보이고 거기에서 승인을 누르면 세무 수임 동의가 됩니다. 만약에 홈택스에서 이 작업을 할 수 없는 납세자다라고 하면 세무대리 정보 이용 신청서라는 서식이 있기 때문에 이 서식을 작성해서 고객의 어, 도장이나 서명을 받아서 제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임 동의가 끝나고 나면 이제 스크래핑이 가능한데요. 자, 스크래핑을 하기 위해서는 이 세무사랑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서 스크래핑이 가능한 자료가 뭔지를 먼저 봐야 되는데, 세무사랑에서 스크래핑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회계 관리 모듈에 네 개의 탭이 있는데 제일 오른쪽 끝에 있는 데이터 변동 기타라는 탭에 들어가서 One Click Tax라는 요 부분이 어, 스크래핑과 관련된 메뉴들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크래핑을 해올 수 있는 자료의 범위를 보면 일단 전자세금 계산서가 있습니다. 전자세금 계산서를 스크래핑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업용 신용카드와 화물운전자 복지카드, 그리고 현금 영수증을 스크래핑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용 신용카드하고 화물운전자 복지카드 현금 영수증은 어, 세무대리인 수임 어, 동의가 되어 있지 않아도 이거는 납세자의 아이디와 로그인으로 로그인해서 스크래핑하는 거기 때문에 수임 동의가 되어 있지 않아도 이 항목은 스크래핑이 가능한 항목입니다. 그리고 어, 세무사랑에서는 전자세금계산서나 사업용 카드 현금 영수증 외에도 이 메뉴들을 보면 통장 거래라든지 또는 카드 매출 거래 등을 어, 스크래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통장 거래는 은행에서 스크래핑하고 카드 매출은 여신협회라는 곳에서 스크래핑을 해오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스크래핑 절차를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아까 여기 메뉴들을 보면 맨 위에 스크래핑 회사 설정이 있고 그 다음에 스크래핑 내역 조회라는 이 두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스크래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스크래핑 회사 설정이라는 메뉴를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이 스크래핑 회사 설정 메뉴에서 먼저 해줘야 될 게 왼쪽에 있는 그 회사 목록에서 스크래핑 사용 여부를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이 메뉴에 들어오면 여러분 세무사 사무소에 그 회사 등록에 입력된 모든 회사들이 쭉 번호별로 이렇게 뜹니다. 목록이. 이 중에서 사용, 미사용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이 사용이라는 거는 이 회사는 스크래핑 이 기능을 사용하겠다 또는 미사용인 거래처는 이 회사는 이 스크래핑을 할 필요가 없는 회사다라는 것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는 것입니다. 선택을 한 다음에 이 오른쪽에서는 각 회사별로 이제 스크래핑 설정을 해주는데요. 스크래핑을 하겠다고 사용을 하게 된 회사에 대해서는 일단 이 오른쪽에 보면 국세청 홈택스에서 전자세금 계산서나 전자계산서를 스크래핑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인증서를 등록하는 건데요. 아까 수임 납세자의 수임 동의를 받아놓은 회사인 경우에는 세무대리인의 인증서를 등록하면 세무대리인의 인증서로 모든 수임 거래처의 세금, 전자세금 계산서를 스크래핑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무대리인의 인증서를 등록하면 되는데 여기 상단에 보면 에프 십일 인증서 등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인증서 등록을 클릭해서 세무대리인의 그 홈택스 로그인 인증서를 등록을 해주시면 여기 인증서가 어떤 인증서가 등록돼 있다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인증서 등록은 왼쪽에 있는 회사별로 하는 게 아니라 상단에서 인증서 등록을 하면 왼쪽에서 사용이라고 된 모든 회사에 이 인증서가 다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인증서 등록을 하고 나서는 이 오른쪽에 이 회사에 대해서 내가 스크래핑을 할 수 있는 동의를 받았다라는 걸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의를 서면으로 받았고 이거를 사용하는 것을 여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이게 부라고 되어 있으면 이 스크래핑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사용을 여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 밑에는 신용카드 매입과 현금 영수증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납세자의 신용카드 매입과 현금 영수증 매출 매입을 스크래핑 해오기 위해서는 이 설정이 필요한데, 자, 일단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세무대리인 것이 아니라 이 해당 납세자의 것입니다. 그래서 해당 납세자의 아이디와 비번을 알아서 그것을 여기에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도 어, 동의, 이 스크래핑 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받았는지를 표시하는데 어, 기타 또는 서면 중에 선택하는 거고요. 이 부라고 하는 것은 요 왼쪽에 보면 복지카드죠. 이 회사는 복지카드는 해당이 없기 때문에 어, 스크래핑 할 필요가 없으니까 동의도 필요 없고 이것은 부라고 하는 겁니다. 사용도 부로 하고 나머지 여기 사업용 신용카드 그리고 밑에 있는 현금 영수증은 스크래핑이 필요하기 때문에 동의도 기타 또는 서면으로 표시하고 사용도 여로 이렇게 표시합니다. 자, 납세자의 아이디와 비번이 잘못 입력되면 스크래핑이 되지 않고 만약에 아이디는 제대로 입력했는데 비밀번호를 잘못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다섯 번 이상 잘못 로그인을 시도하면 이 로그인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등록을 한 다음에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맞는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여기 로그인 체크를 눌러보면 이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맞을 경우에 어, 로그인 체크가 잘 되었다라는 그 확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사 등록에 음, 스크래핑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설정을 끝내는데요. 프로그램 화면에서 한번 직접 보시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의 회계 관리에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 연동 기타를 클릭하면 여기 두 번째에 one click tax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스크래핑 회사 설정을 클릭하면 자, 여기 인증서, 인증서 등록에서 인증서 등록을 클릭해서 인증서를 선택해서 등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동의 여부를 서면 또는 기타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용은 사용 여로 해야 스크래핑이 가능합니다. 하단에서도 홈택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 동의 여부를 기타 또는 서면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사용도 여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야 스크래핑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회사 설정이 끝나고 나면 다음에는 스크래핑 스케줄 설정이 필요한데요. 자, 스크래핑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실시간 스크래핑과 스케줄 설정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실시간 스, 스크래핑이라는 건 뭐냐면 아까 회사 스크래핑 회사 설정에서 스크래핑을 사용하겠다고 선택한 회사들이 많이 있죠. 그 회사들 중에서 내가 어떤 회사만 한 개 또는 뭐 여러 개를 선택해서 필요한 항목들을 어, 선택해서 필요한 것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스크래핑 해오는 메뉴가 실시간 스크래핑이고요. 스케줄 설정은 어, 여기 화면처럼 어떤 정해진 그 스케줄을 미리 설정을 해놓고 그때가 되면 자동으로 이 프로그램이 스크래핑을 해오도록 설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는데요. 스케줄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아까 봤던 스크래핑 회사 설정 같은 메뉴에서 요 에프 칠 스케줄 설정이라는 어, 기능 키를 누르면 요런 도움창이 나옵니다. 요 창에서 스케줄 형식을 보면 어, 삼 번 지금 매월이 선택되어 있는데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 매일 어, 스크래핑을 해오도록 설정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매주, 매주 어떤 요일을 선택해서 어, 매주 월요일 또는 뭐 매주 금요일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또는 매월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월을 선택한 경우에는 매월 며칠 날 선, 어, 스케줄을 할 건지 뭐 십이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렇게 해서 정해진 날 몇 시 몇 분부터 어, 스케줄 스크래핑을 시작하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스케줄 스크래핑 작업 후 시스템 종료에 체크를 해놓으면 일단 몇 시 몇 분부터 스케줄 설정에 의해서 스크래핑이 시작되면 뭐 몇 시간 지나고 나면 스크래핑이 끝나겠죠. 끝나고 나서 자동으로 이 시스템이 종료되도록 하는 건데, 이 스케줄을 설정해 놓으면 이 스케줄이 설정된 이 날은 퇴근하면서 여러분이 피씨를 꺼놓지 않고 켜놓고 가야 합니다. 서버 피씨. 그러면 그 정해진 시간에 이 스크래핑이 계속 돌아간 다음에 이제 작업 후에 시스템이 자동으로 종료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스크래핑도 가능하다 그랬죠. 실시간 스크래핑을 하기 위해서는 어, 스크래핑 회사 설정 말고 스크래핑 내역 조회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두 번째 스크래핑 내역 조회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메뉴를 선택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일단은 실시간 스크래핑을 하기 전에 스크래핑을 한 내역을 조회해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날짜를 입력을 해서 뭐 유월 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스크래핑한 모든 내역을 언제 몇 건을 스크래핑했는지 보여줘라 라고 이렇게 기간을 입력하면 요 회사별로 몇 월 며칠 날 스크래핑을 했고 스크래핑을 한 결과 여기 지금 매입이죠. 매입 전자세금 계산서가 스크래핑 성공이 뭐 사십 몇 건, 뭐 실패, 그리고 전자계산서도 성공 다섯 건, 현금 영수증 매입 성공 열두 건, 사업용 신용카드 성공 칠백이십오 건 이런 식으로 스크래핑 해온 결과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지금 화면 오른쪽은, 어, 안 보이는데 오른쪽은 매출에 대해서도, 어, 전자세금 계산서 몇 건, 계산서 몇 건 이런 식으로 쭉 스크래핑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메뉴에서 스크래핑 내역 조회라는 메뉴에서 스크래핑한 결과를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또 에프 삼 실시간 스크래핑이라는 이 기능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실시간 스크래핑 도움창이 나옵니다. 이 도움창에서 내가 실시간 스크래핑할 기간과 어, 스크래핑할 항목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먼저 스크래핑할 기간을 설정합니다. 아, 요 실시간 스크래핑 에프 삼을 누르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절차가 뭐냐면 요 왼쪽에는 스크래핑 사용으로 설정된 모든 회사 목록이 쭉 뜨는데 이 중에서 내가 지금 실시간 스크래핑을 하고자 하는 회사를 먼저 여기서 선택합니다. 이렇게 이 박스를 체크 체크 해가지고 뭐 전체를 선택할 수도 있고 하나를 선택할 수도 있고 뭐 두세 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을 한 후에 에프 삼 실시간 스크래핑을 누르면 이 도움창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스크래핑할 기간을 어, 선택합니다. 위에 보면 일기 예정 확정, 이기 예정 확정 이렇게 요 분기별로 선택할 수도 있고 요 밑에는 일기, 이기 해서 반기별로 선택할 수도 있고요. 요 밑에는 뭐 날짜별로 뭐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 단위로 선택을 한다든지 원하는 기간을 입력을 합니다. 밑에는 스크래핑을 할 수 있는 항목들이 이렇게 쭉 보이는데요. 이 중에서 어, 어떤 항목들을 체크를 하면 됩니다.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네 가지를 다 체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 지금은 뭐 매출 세금계산서 하나만 선택해서 하나만 우선 스크래핑을 하겠다. 이렇게 뭐 하나씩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요 밑에도 원하는 항목만, 아, 지금은 현금 영수증 말고 사업용 카드만 선택해서 요것만 하겠다. 이 전자세금계산서도 필요 없고 지금은 사업용 카드만 하겠다라고 할 때는 다 체크를 해제하고 사업용 카드만 선택을 해서 스크래핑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홈택스에서 매인 매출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서는 먼저 납세자를 홈택스에 등록해서 수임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랬고, 동의를 받은 후에는 일단 홈택스에 있는 전자세금 계산서와 현금 영수증 그리고 신용카드 정보를 세무사랑 프로그램에 스크래핑 해오기 위해서 어, 스크래핑하는 그런 절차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스크래핑을 하고 나면 이제 스크래핑 자료를 전표 전송하게 되는데, 전표 전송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따로 어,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